아닌데요. 잠깐만, 칠십팔 쪽 해주시는 거잖아요.
십.
칠십팔 쪽인데요, 숙제는.
어, 칠십팔 쪽.
선생님 이걸
십. 자, 우리 반 루시, 우리, 오늘 밤 루시는 노래를 부르지 않을 것이다. 루시, 자, 뭐, will, 부정이니까, not sing 하라 했더니 여기 칸이 하나 없지?
will, 네.
그러면 요거를 will not을 줄이면 뭐지?
Won't?
자, will not 줄이면 won't.
Won't.
won't가 되겠지?
아, 아.
Won't, 그 다음에 동사 원형. sing.
아, 그래서 제가 저번에 그거 할 때, 그 나, 그거, 그 나, 그거 할 때, 그거 안 붙여서 그래서 계속 칸이 하나씩 없었던 거구나.
음.
아, 저도, 저 그, 해보는데 갑자기 칸 한 개 모자라가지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그 뮤지컬은 여섯 시에 시작할 것이다. The musical will 미래 begin.
저 will은,
내년 이맘때 당신은 여기 있을 건가요? 또 미래네.
Will,
저 will은 언제 언제 붙어요?
will be?
뭐뭐 할 것이다. 이렇게 미래 나타낼 때. 미래.
미래요?
음.
Will you be here?
Will you be here? 네, 아니요. 저는 아프리카에 있을 거예요. I 뭐야?
I will? 붙여야 되는 거 아니에요? I랑 will은?
I will be 이렇게.
그렇지, 현서 잘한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be going to로 들어갈게요. will하고 거의 똑같아요. 미래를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에요.
음.
자, 뭐뭐 할 것이다. 뭐뭐 할 예정이다. 음. 미래 일이나 계획을 나타낸다. be, be going to의 의문문은 비동사를 앞으로 맨 앞으로 보내면 된다. 부정은 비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된다. 그래서 여기 예문 봐봐. You are going to에서 are you going to call him? 아니, 너는 그에게 전화할 거니? 이게 앞으로 나가면 돼요. 비동사가. 그럼 아니면 그는 그녀를 만날 예정이 아니야. 이렇게 할 때는 비동사 뒤에 not만 붙이면 돼요.
네.
자, 그러면은 be going to를 이용하여 미래 시제를 바꿔라. 이건 현재네. 이렇게 미래로 바꾸는 거야. 바꿔보고 그 다음 이것도 해보고.
하나만 해주세요.
자, dad는 will, 아빠는 will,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make s 빼겠네.
만드는 중.
만들 거야, 점심을 우리를 위해서. 그러면 요거 해석 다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에? 이거 will도 있어요? 저 위에
아, be going to로 요즘 여기 be going to 연습하는 거지? 그럼 be going to, dad is going to make 이렇게 좀 되겠네. 나머지 하시고.
뭐 하나도 모르겠어.
근데 근데 미래 시제로 안 되랬잖아요.
어? Be going to 쓰면 미래 시제잖아.
아.
Will도 마찬가지고.
나라 번역기기.
이거는 집에서 숙제. 숙제. 이거는 숙자.
Is going to show.
Show.
Is going to show.
Show.
그 다음
The the train is going to every
the train going to arrive.
Every 아, arrive.
S 빼고.
네.
We are
We are going to visit.
뭐 우리는 방문할 거다, 할머니 집에.
네.
He is
He is
going to go to the bookstore.
go Bookstore.
그는 갈 예정이야, 책방에.
음, 네.
자, B의 일 번은 I am to dishes.
am going to wash the dish. 이거 S S는 그거 아니, 아니, 아니 E는 원래 붙는 거 아니야?
이에스 왜 붙어요? 아니지.
E는 원래 붙는 거 아니야?
I'm going to
C D S가 바로
아, wash the.
wash
씨에스가 아니잖아.
예, 원래 wash가 S S가 붙으면 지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dish는 그, 그 dish는 원래 원래
자, to 다음에 동사 여기만 s를 빼는 거잖아.
아, 네.
이거는 명사잖아.
네.
그래서 원래 있던 거죠. 설거지 하려면 서- 접시를 하나만 닦니? 접시 여러 개 닦지?
아.
그러니까 명사는 S 그거 상관없이 to 다음에 들어갈 동사만 s를 빼는 거야.
아,
to 다음 여기는 상관없고 뒤에는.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자, 너는 are 아, 의문이니까 are you going to have dinner?
Are you going to have dinner?
자, 그 다음
Is going to be nice.
그 다음 헬렌과 데이브는 are
Are you not going to wash?
you not
are going to
Or going not? 어,
어?
그러니까 부정이니까 are not going to watch
Going to
너는 나를 도와줄 거니?
아, 숙제세요.
아, 저 안 했어요, 숙제.
어, 숙제. 자, 그 다음에 이제 can으로 들어갈게.
네.
자, can은 할 수 있다 뜻하고, 두 번째, 뭐뭐 해도 좋다.
네.
허가를 구할 때 쓰는 거지.
May도 해, 뭐뭐 해줘.
어, 그래서 제이크는 운전할 수 있다.
네.
너 제이크 스페인어, Spanish, 스페인어를 말할 수 있니? 자, 그 다음 Can I use your camera? 카메라를 사용할 수 있니? 사용해도 될까요? 이렇게 되는 거야. 허가. 할 수 없으면 cannot. 자, 그 다음 can의 과거는 could. 맞지?
어? Could예요?
어, can의 과거형.
Can을 과거.
그럼 할 수 있다고, can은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었다는 can의 과거는 could.
Could예요? 어머, 처음 알았어요, could.
이건 할 수, 할 수 있었다.
적을게요. Can, 그 다음에 could.
Can, could, could예요?
아니, 이거 불규, 아니, 불규칙이 하나, 아, 과거, 아, 아, 하나밖에 없어요?
아니, 그냥 이거, 이거는 그냥, 어, 그냥 하나밖에 없어.
아,
can의 과거는 could야. 할 수 있었다. 자, 그래서, 자, can의 의문문은 주어 앞으로 can을 보내면 돼요. be동사랑 마찬가지로. 부정은 can 뒤에다가 not을 붙이면 돼요.
네.
자, 그러면은 다음 질문에 알맞는 거. Can you play the guitar? 기타 칠 수 있니? 그러면 어, 칠 수 있어. Yes, I can.
I can.
이렇게 너네가 하고 여기 해석 해석 쓰고 여기 해석
어.
뭐야.
쓰고
어,
여기 해석 쓰고
아, 왜
여기는 해석 안 해도 되겠네. 자, 요거는 숙제.
B는 숙제예요.
어. 자, 그다음 세 번째 can은 뭐로 바꿀 수 있다? Be able to 동사원형. 단장이랑 써놓으세요. can을 세 단어로 바꾸면 이건 중요해요. Be able to 동사원형으로 바꿀 수가 있다.
Can을 be able to로 바꿀 수 있다고요?
어. 여기 봐.
Be able이 누- 뭐예요?
이게 합쳐서 이게 할 수 있는 뜻을 갖고 있는 형용사야.
아, 그냥 can과 뜻 똑같은데 그냥 바, 바꾼 거.
어, 어. 어, 잡아. 제이크는 운전할 수 있다지?
네.
그러면 요거를 can으로 바꿀 수 있죠. 됐지?
아,
can의 과거형은 아까 could라고 그랬지?
네.
네.
그럼 could일 때는 과거니까 is 대신에 뭘로 바꿔?
왜?
Were 또는 was able to. 자, 그럼 봐. 우리는 별을 볼 수 있었다. 우리는 we were able to가 되겠지? 여기가 과거니까 여기도 과거로.
네.
be동사를 과거로. 자, 그럼 봐. 조동사 can은 미래형이 없죠. can은.
네.
과거형은 있어도. 뭐 미래형이 없으니까 뭐 이렇게 한번 해보자. 뭐뭐 할 수 있을 것이다. 이거 잘 봐. 이거 뭐 있어야 돼? 뭐뭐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뭐하고 능, 능력하고 뭐가 같이 들어가 있어? 미래가 같이 들어가 있지.
네.
그러면 can하고 will을 이렇게 동시에 쓸 수 있을까 없을까?
없어요.
써요.
조동사 조동사를 같이 쓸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can의 의미를 갖는 be동사가 있지. be able to.
Be able to.
그러면 뭐 뭐 할 수 있을 것이다
아.
아, 조동사가 두 개면 can 말고 be able to로 써요.
하면은 그렇지. 왜냐면 두 개 나란히 쓸 수가 없으니까.
오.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니까 can, will 이렇게 나올 수가 없어.
음, 똑같으면 A, be able to고.
그렇지. 그러면 이거는 가능하지 이제.
어, will be able to. 어.
이렇게는 가능하지.
오.
오.
그러면 can, will은 안 되고 will be able to로 바꿀 수 있다.
네.
그러면 할 수, 이것을 이제 할 수 있을 것이다 하면은 will be able to로 바꾼다. 자, 이건 애들 잘 모르니까 알아놓으세요.
여기 시험에 나와요?
나, 나오지. Can, can, will 이거 안 되잖아. 자, 그러면은
저 아직 못 썼는데.
음, A, B까지 하세요.
저도 없었어요.
C는 숙제.
Can, can A하고 이거 팔십일 A B요?
음.
Will be able to 뭐, 뭐, 뭐. 자, 뜬먹 뒤에 풀기, 외우기,
근데 그럼 숙제가 구십, 칠십구 쪽, 칠십구 쪽 C랑 그리고 팔십 쪽 B랑 그리고
반장,
어.
팔십일 쪽 C를 푸는 거예요?
반장, 뜬먹, 뜬먹 며칠? 사십구.
네,
그 다음에 문마중 몇 페이지부터 몇 페이지지?
뭔가 팔십부터 팔십일까지.
팔십,
팔십, 어, 팔십, 아, 아, 칠십구, 칠십구 C, 팔십에 A, 아니, 팔십에 B, 그 다음 팔십일에 A, B, C, B,
아니, 칠십구부터 팔십일, 팔십일, 팔십일이요, 팔십,
어.
C, C.
자, 문마중 요거 풀기 됐죠?
뭐랑
그냥 문마중 풀기.
자, 오늘 여기 이렇게 오늘은 누가 어, 찍어서 저기 올려주세요.
제가 쓸게요.
단톡방에. 그래야 애들 볼 것 같아.
찰칵.
찰칵. 찰.